안녕하세요. itsuka입니다. 오늘은 행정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 행정법은 아마 접해본 적이 별로 없어서 가장 생소한 과목 중에 하나이고 어떤 식으로 접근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공부를 하다 보면 어, 가장 빠른 시일에 어, 고득점을 낼 수 있는 효자 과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시행착오를 줄이고 어떻게 하면 빨리 그러한 단계에 다다를 수 있는지 어, 저만의 그런 노하우를 어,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행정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행정법은 이십 문항이고요. 나중에 십 분 내에 이 이십 문항을 다 푸셔야 되는데 요즘에는 조금 행정법이 어려워지는 추세잖아요. 그래서 십삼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조금 어렵게 나왔을 경우에는 어, 이 정도까지 풀어주시면 됩니다. 어, 행정법은 법 과목이기 때문에 법 과목의 특성상 목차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활용했던 그런 목차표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통은 일 편부터 육 편까지 여섯 개로 나누고요. 여기에서 선생님에 따라서 어떤 분은 오 편과 육 편을 어, 이렇게 통합을 해서 같이 편제를 해서 다섯 단원으로 하시는 선생님도 계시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어, 행정법의 가장 핵심은 뭐냐면 이 목차표를 가지고 계속해서 회독하고 반복하고 암기해주고 그런 방법. 그래서 행정법은 어, 완벽하게 이해하고 어, 내가 이해해서 그걸 가지고 문제를 응용해서 푼다? 어, 이런 거는 상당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 접근보다는 내가 이 행정법에 나와 있는 이 핵심들에 대해서 숙달을 한다. 거의 오엑스를 한다. 이 오엑스집이 행정법이 많은 이유가 바로 그거거든요. 숙달을 시켜야 된다. 그게 가장 핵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기출문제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행정법은 기출문제를 통해서 어떤 것이 빈출인지 그런 것들을 파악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숙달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렇지만 예전에는 한때는 이 기출문제집의 그런 범위 내에서 나오던 시절도 있었지만 지금은 좀 트렌드가 조금 복잡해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기출문제집만 반복하는 걸 가지고는 고득점은 힘들고, 여기에다가 플러스 오엑스 문제를 통한 기출문제 선지를 익숙하게 하는 거 플러스 이론 정리를 같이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기출문제에서는 많이 접하지 못했지만 나올 수 있는 부분인 거죠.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이전에는 사실 그러한 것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판례 중심으로 문제를 출제하는 경향이 한동안 있었어요. 선택 과목으로 바뀌면서. 근데 그게 다시 전공 과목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더 이상 그 판례 중심으로 냈던 그 기출문제집 위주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이 이론까지도 잘 이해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묻는 그런 수준 높은 문제들이 조금 출제가 되는 경향으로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이론 정리도 같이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기존 판례뿐만 아니라 최신 판례도 챙기셔야 되는데 이 최신 판례의 경우에는 시험 전에 선생님들이 다 특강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 최신 판례에 대해서 목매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하시면 되고, 지금 초기에 우리가 잡아야 되는 부분은 이 바로 기출문제집 그리고 이론 정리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행정법에 대한 공부 방법의 핵심은 기출문제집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그리고 오엑스 문제를 내가 어떻게 숙달을 했는지, 그래서 어떻게 점수를 고득점 받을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그 방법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일 편부터 육 편까지 나와 있는데요. 실질적으로는 이 이 편과 육 편의 범위가 압도적입니다. 되게 똑같아 보이죠? 처음 공부하실 땐 다 똑같아 보이는데 나중에 기출문제집을 정말 십 회독 이상 하시게 되면 아, 이 편과 육 편이 거의 전부구나 라고 느끼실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다른 것들을 등한시 하시면 안 되고, 다만 이 편과 육 편을 완벽하게 잡아야 내가 구십 점 이상 받을 수 있다. 그 나중에 제가 계속 회독을 돌릴 때 처음에는 뭐 한 달, 두 달, 세 달 막 이렇게 걸리지만 나중에 가면 정말 팔 일 만에 한, 한 회독을 하시고 사 일 만에 한 회독하고 이 회독, 일 회독, 그래서 정말 팔, 사, 이, 일 이 기간 동안에 이걸 전부 다 볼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거든요. 사실 그게 가능해야 합격권입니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이 구성을 했냐면, 이거는 지금은 아마 이해가 안 가시겠지만 일 편과 삼 편을 하나로 묶었어요. 그리고 사 편과 오 편을 하나로 묶었습니다. 그래서 팔 일일 경우에는 만약에 팔 일이라고 친다면 일 편, 삼 편, 그 다음에 사 편, 오 편 이러면 사 일이잖아요. 하나씩 일 편을 하루에, 그 다음에 삼 편을 하루에, 사 편을 하루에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주시고 이 편을 이 일, 그 다음에 육 편을 이 일 하는 거죠. 그러면은 총 팔 일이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나중에 사 일로 바꿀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거를 일 일, 얘를 이 일, 그리고 얘를 삼 일, 얘를 사 일 이렇게. 그러면 이 일로 바꾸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일로 바꾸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일 일로 바꾸게 되면 이렇게. 이거는 참고로 하시고 지금 이해가 안 되겠, 안 되시겠지만 나중에 참고하셔서 회독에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존에 이렇게 요약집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 저는 요약집은 웬만하면 잘 바꾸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기존에 있던 요약집을 계속 반복하는 식으로 얘도 나중에 단권화를 시켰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어, 생각보다 깨끗하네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어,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포스트잇을 활용해서 그냥, 어, 이렇게 이론을 공부하다 보면 대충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포스트잇을 활용해서 그 내용에 맞는, 이게 그냥 정리를 한 게 아니고 어, 이 내용에서 내가 자꾸 헷갈리고 잘 안 외워지는 것들을 가지고 제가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자, 이렇게 보면 행정법은 진짜 헷갈리는 게 되게 많아요. 묶어서 외워야 되는 것들. 근데 이게 처음부터 이렇게 정리를 하시게 되면 진짜 너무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얘는 정말 거의 시험 한 세 달 정도 전부터 만드셔도 충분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헷갈리는 것들을 어, 이렇게 퀴즈식으로 제가 문제를 마-, 만들어서 기본서에다가 붙여놓은 거죠. 그러다가 지금 나중에 최종적으로 시험 보러 가기 전에 제가 옮겨놓은 거기 때문에 이게 원래는 여기 이렇게 붙여져 있는 거죠. 그러면 제가 이론을 공부하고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이 포스트잇을 통해서 한번 문제를 머릿속으로 이렇게 떠올리는 식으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조금 더 각인시키는 효과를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입체적으로 회독을 했어요. 그런데 이 회독만 해가지고는 제가 봤을 때 행정법이 성적이 확 오르거나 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꼭 기출문제집이랑 같이 공부를 해줍니다.
지금부터 기출문제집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지금 민준호 선생님 기출문제집인데 어, 일단은 기-, 민준호 선생님은 이렇게 핵심 이론 정리가 앞 페이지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아예, 어, 기존에 기본서가 없으신 분들은, 어, 여기에다가 정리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본인이 기본서를 가지고 있다면 굳이 뭐 요약집이나 이 기본서는 여러 가지이면 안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본인이 원래 가지고 있는 요약서나 기본서를 활용을 하시고, 어, 그리고 기출 문제를 풀 때 저처럼 이렇게 문제를 푸는데, 어, 보면은 이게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전부 다 내용이 다 모르는 거는 아니에요. 왜냐면 지금 제가 이 기출문제를 들어갈 때 일단 강의를 한번 들었고 복습을 한번 했고 그래서 이해독이 돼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전부 다 모르진 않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하다 보면 아, 이게 조금 헷갈린다 하는 부분들, 그런 것들은 꼭 여기 문제에다가 세모를 저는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내가 이 부분이 좀 힘들었다. 그리고 이거는 이 X표는 처음부터 치시는 건 아니고 여러 회독을 하면서, 그러니까 저, 처음에 설명을 드리면 일 회독을 할 때는, 기출 일 회독을 할 때는, 어, 행정법이라는 과목 자체가 생소하잖아요. 그러니까 문제를 풀려고 하지 말고 그냥 어떤 문제를 내가 공부한다, 외운다라고 생각을 하고 답안지를 참고해서, 저도 보면은 답안지를 이렇게 표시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답안지를 가지고 회독을 하는 거죠. 문제와 답안지를 회독하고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처음에는 일 회독은 그런 식으로 해주고 이 회독 때부터 문제를 조금 봐주시는데 그때부터는 이제 내가 모르는 선지와 아는 선지를 구분해 주는 거죠. 그래서 삼 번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문제가 너무 쉽다. 이거는 내가 다시 안 풀어도 된다라고 생각이 돼서 X표를 쳤지만, 그렇지만 이 번, 삼 번, 사 번은 내가 조금 헷갈렸다. 얘는 내가 다음 회독 넘어가도 조금 또 헷갈릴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은 이렇게 체크를 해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한 삼 회독, 사 회독 하다 보면은 나중에는 이제 최종적으로 정말 아, 이거는 내가 자주 틀리는 거, 그런 보기를 가, 보기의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나중에 이거는 처음부터 하시면 안 되고 거의 뭐 막판 됐을 때는 이렇게 얘는 내가 모르는 건 아니지만 중요해, 많이 나오는 거야, 이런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줬습니다. 기본서를 내가 입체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게 나중에는 이제 뭐 오 회독, 십 회독 이렇게 넘어가면 이제 좀 문제가 익숙해지면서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이 혼재되면서 내가 모르는 것마저도 아는 것처럼 착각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표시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것만 보는 거죠. 그러면 아, 내가 아직 다 숙지가 되지 않았구나, 그렇게 알 수가 있는데, 이게 만약에 완전히 다 깨끗해, 깨끗해 있는 상황이면 아, 난 다 알아, 이걸 완전히 다 내가 완전히 다 막 완전 숙지한 것처럼 그렇게 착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이렇게 체크를 계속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오엑스 문제집입니다. 그래서 기출문제와 이론서가 어느 정도 조금 반복이 됐다. 아, 그러면 이제 좀 행정법이, 어, 좀 익숙해졌다. 조금 익숙해졌다. 그런데도 성적이 그렇게 확 오르진 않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어떻게로 넘어가 줘야 되냐면 오엑스로 넘어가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는 내가 행정법이라는 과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조금 익숙해졌지만 숙달이 됐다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숙련 과정을 위해서 이론 문제집과 이제 기출문제는 조금 넣어두고 이론 문제와 오엑스를 반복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근데 이 오엑스를 가지고 어, 반복을 하는 데 있어서 되게 사람마다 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 책 같은 경우에 이렇게 O가 표시되어 있고, 그리고 틀린 문제는 뭐가 틀렸는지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서 저는 좋아했고, 설명 해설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어느 정도 이제 제가 숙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부러 해설이 없이 그냥 잘못되어 있는 것만 체크되어 있는 그런 문제집을 선택을 했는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보면은 이제 오엑스 나와 있고 밑에 해설되어 있는 거 있거든요. 그런 거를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런 걸 활용하셔도 되고, 아무튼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오엑스는 반복을 해주시는데, 어 저는 이 반복을 함에 있어서 뭐를 추천해드리고 싶냐면 목소리 암기법을 추천해드릴게요. 저는 이제 메아리 공부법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어 이제 그 메아리 공부법이라는 거는 뭐냐면 제가 녹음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녹음을 가지고 틀어놓고 같이 이렇게 눈으로 같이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럼 제가 예를 들어서 좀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녹음되어 있는 건데, 어, 여기에서 제가 육 장을 한번 볼까요?
행정소송은 위법한 처분 등으로 인해서 국민의 권리 또는 이익의 침해를 구제하고 공법상 권리관계 또는 법률작용에 대한 다툼을 적정하게 해결함을 목적으로 한다.
그러면은 속도를 좀 높여볼게요.
행정청의 재량행위에 속하는 처분은 취소소송의 대상이 될 수 있다. 재량행위의 경우 법원은 독자의 변론을 도출함이 없이 당해 행위에 재량권의 이탈 남용이 있는지 여부만을 심사한다. 통치행위는 행정소송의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것이 우리의 학설과 판례의 경향이다. 일반적 추상적인 법령 그 자체로서 국민의 구체적인 권리 의무의 직접적인 변동을 초래하는 것이 아닌 것은 취소소송의 대상이 될 수 없다. 조례는 집행행위 개입 없이 그 자체로 직접 국민의 권리 의무나 법적 이익에 영향을 미치는 법률적 효과를 발생하는 경우 그 조례는 항고소송의 대상이 되는 행정처분에 해당한다.
이렇게 저는 이제 눈으로 같이 계속 보는 거죠. 혼자 이렇게 눈으로 보면은 집중이 잘 안 되는데 내 목소리를 통해서 같이 듣게 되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 계속 계속 들어주고, 그리고 나서 자기 전에도 틀어놨어요. 근데 이게 신기한 게 지금 막 이 배속, 삼 배속 올려도 내 목소리는 들립니다. 내가 하는 얘기가 다른 사람 거는 그렇게 하면은 잘 안 들리거든요. 내가 녹음한 거는 잘 들리니까 그렇게 하게 되면 회독이 굉장히 빨라져요. 그래서 저는 그 다음부터는 이 오엑스집 같은 문-, 기출문제집은 제가 어쩔 수 없었고, 이 오엑스 문제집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회독을 계속 해줬어요. 틈틈이 여기에 있는 거는 내가 바로바로 다 외워준다. 그래서 특히 이제 제가 어느 정도 해독이 되고, 어, 좀 어느 정도 이론적으로도 같이 공부를 해주기 때문에 보면은 제가 계속 하다 보면 여기다 이렇게 좀 메모를 좀 해놓은 게 있거든요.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녹음을 하면서 그냥 녹음만 해주는 게 아니라 여기다 설명도 좀 같이 내가 외워야 돼. 왜냐면 내가 잘 때도 들을 거니까 계속 들어줄 거니까 설명을 좀 같이 해줬어요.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네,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계속 회독을 해주고, 그리고 나서 또 회독만 하다 보면 또 지겹잖아요. 그럼 또 기출문제 한번 들어갑니다. 그런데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처음에 기출문제 내가 풀었을 때하고 이게 오엑스가 완전 숙달이 돼 있으면서 또 보는 거랑 달라요. 이게 바로바로 눈에 튀어나옵니다. 지금 제가 뭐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줬지만 이 표시를 한 이유가 뭐냐면 눈에 꽂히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제가 표시를 한 거고, 그러니까 완전 초빈출이고 내가 좀 자주 헷갈리는 바-, 부분이다. 그래서 이렇게 또 같이. 그러니까 이거는 행정법은 계속해서 반복해 주셔야 돼요. 세 가지. 이론. 이론은 계속 끼고 있으셔야 되고, 이론 플러스 기출문제집, 이론 플러스 오엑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같이 반복을 계속 해주시고, 이 세 가지는 거의 끝까지 간다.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이제 삼 개월 정도 전부터 슬슬 작업에 들어가는데, 내가 진짜 좀 헷갈리는 것들 나중에 공부를 하다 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거의 지금 이, 아까 이 편하고 육 편이 어렵다고 했잖아요. 자주 나오고 이 편하고 육 편이 왜 그렇게 까다롭냐면 이렇게 암기해야 될 게 좀 많아요. 헷갈려요. 이렇게 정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제가 제 나름대로의 글씨로 이렇게 정리를 좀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들 거를 그 고지고대로 이렇게 선생님들은 이렇게 저처럼 생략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들 거를 활용해서 내가 이렇게 내 단어로 나만의 언어로 이렇게 해주시는 거고, 그리고 판례도 엄청 헷갈리는 판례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은 이렇게 묶어서, 이거는 모의고사 제가 풀었던 건데, 어, 그 선생님께서 문제를 엄청 딱 최신 이제 좀 헷갈릴 만한 것들을 이렇게 잘 묶어서 문제를 출제하셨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제가 이렇게 복사해서 오른해서 오히려 이거를 역이용해서 내가 정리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보시면 진짜 내가 계속 그 단원별로 문제 초, 출제 포인트가 되는 거, 형식인지 실질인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 행정법은 이제 처분인지 아닌지 이거 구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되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헷갈리는 포인트 숫자도 다 외우셔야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처음부터 욕심을 내면 너무 양이 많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그 속도 조절을 좀 하셔. 이거를 처음부터 하려고 하면은 너무 양이 많다. 한 책 한 권 만드실 거예요. 처음부터 이렇게 하지 마시고, 기출문제집이 지금 단원별로 돼 있잖아요. 처음에는 무조건 단원별로 공부를 하셔야 돼요. 목차를 끼고 목차 계속 보면서 단원별로 공부를 하시고, 그리고 나서 어떤 시행처별로 이십 문항이 어, 단원이 섞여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다시 한번 푸시는 거예요. 왜냐면 단원별로 풀었을 때는 다 아는 것 같은데 또 그렇게 섞여 있잖아요. <laughs> 그러면 또 틀리고 그러거든요. 되게 좀, 어, 똑같은 거지만 보는 그 각도를 좀 다르게 하고, 그리고 또 너무 이렇게 기출에만 너무 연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기출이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 요즘에 계속 좀 트렌드가 좀 바뀌고 급격하게 바뀌고 있는 좀 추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모의고사도 조금 푸시는데 그 모의고사를 너무 이렇게, 어, 너무 새로운 문제를 구성하시는 그런 문제보다는, 어, 민준호 선생님, 전효진 선생님, 그리고, 어, 써니, 써니 박준철 선생님이 조금 보면 기출을 베이스로 해서 문제를 되게 세련되게 잘 뽑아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이 세 분들 정도, 어, 선이면 모의고사 문제가 너무 이렇게 지엽적이지 않으면서 기출 베이스에서 조금 더 이렇게 최신 트렌드를 좀 반영한 그런 문제들을 풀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모의고사 문제 좀 많이 풀지는 마시고 한 한 권 정도 잘 선별해서 푸시기 바랍니다. 어떤 게 좋을지는 제가 행정법 교재를 또 리뷰해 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 참고하셔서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행정법 설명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